자, 오늘은 수열 나가볼 거고, 이제 수원의 마지막 단원인 수열 되게 어렵진 않으니까 잘 봐. 먼저 우린 등차 수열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수열은 생략하고 등차 수열이 뭐였죠? 그래서 1, 3, 5, 7 같이 계속 일정한 수를 더해 나가는 그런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때 더해지는 일정한 수를 뭐라고 했었죠? 공차, 즉 D라고 썼었고, 이 수열에서 공차는 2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반항을 AN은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n-1번 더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등차 중항 A, B, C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은 B는 두 수의 평균이다 라는 게 있었죠. 바로 예제로 가봅시다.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이제 이거를 구하라고 했죠. 자, A4와 A1의 차이는 얼마? 공차의 3배죠. 공차의 3배니까 9. 그래서 D는 3. 그리고 이식 A5 플러스 A6 플러스 A8 플러스 2A7은 12. 그럼 넘겨보자. A6 플러스 2A7 플러스 A8이 얼마야? 10이죠. 등차 중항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값이 2A7이잖아. 그러니까 A7은 얼마? 3. 맞죠? 자, 근데 A1 플러스 A10. 자, 그럼 A1은 3에다가 공차를 몇 번 뺀 거야? 6번 뺀 거죠? 그러니까 A1은 15. 그리고 A10. A10은 A7에다가 공차를 3번 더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3 플러스 9는 12. 그래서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3. 그 다음 유제 봅시다. 유제 1번. 세 수를 적당한 순서로 나열하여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자, 그럼 마이너스 2, 4. 그래서 A를 어디에 넣을 거냐인데, 자, A가 여기 오면은 공차가 6이잖아. 공차가 6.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8. A가 여기 오면은 중앙값, 평균이니까 A는 1. A가 여기 오면은 6 더하니까 10. 그래서 합은 얼마? 3. 그 다음 봅시다. A9-A1은 음수고 A1은 절대값으로 같다. 자, 그럼 A9가 A1보다 작은데 절대값이 10으로 같잖아. 그러니까 A9가 마이너스 10이고요. A1이 10이면 되죠. 자, 근데 이게 지금 8칸 차이 나는데 차이가 마이너스 20이죠. 그러면 공차가 얼마야? 공차가? 공차가 마이너스 2분의 5다. A1은 10이고요. 그럼 A15는 어떻게 구해? 초항에다가 공차를 몇 번 빼야 돼? 14번을 더해야겠죠. 아, 2분의 5 곱하기 14. 그래서 마이너스 25. 그래서 2번이 정답이고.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이라는 공식이 있었어요. 자, A1부터 AN까지 더할 건데 SN이 얼마였죠? 2분의 항수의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 그 이유가 뭐였죠? 이렇게 더하나 이렇게 더하나 똑같으니까 이 수의 항의 개수의 절반만큼 곱해주면 된다.
자, 근데 an이 얼마야? An이 a 플러스 n-1d였잖아. 그럼 여기에 대입해주면 돼. 2분의 n 곱하기 2a 플러스 n-1d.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 어떻게 됐더라? An제곱 플러스 bn 이렇게 됐었죠. 그리고 이때 an 어떻게 구했죠? 그렇죠. 2차항 계수의 2배 2an. An은 n에 대한 1차식, sn은 n에 대한 2차식. 그리고 여기 상수 안 붙죠? 그리고 1을 넣으면 같다는 걸 이용했었죠? 그래서 플러스 b-a 이렇게 됐었죠. 자, 여기도 나와 있죠. A1은 S1과 같고 AN은 SN 빼기 SN-1과 같다라는 식이 있었고 뭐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예제 2번 봅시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10이고 공차가 3분의 4인 등차수열. 이때 AM은 M과 AM은 자연수라고 하는데, 자, AN은 써볼까? AN은 공차가 3분의 4라 했으니까 3분의 4n, 그리고 초항이 마이너스 3분의 10이니까 빼기 3분의 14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m이 자연수고 AM도 자연수니까 이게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0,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2, 3분의 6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그럼 이런 순으로 가고 있고 an이 3분의 4n 빼기 14니까 먼저 이때일 때, 즉 m이 1, 2, 3, 4, 5일 때, 즉 m이 5일 때 a1 얼마? 2였고 이제 m이 3씩 증가할 때마다 a 그 수열의 값은 4씩 되니까 맞죠? 그래서 bn은 2, 6, 10, 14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자, 근데 구하는 게 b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합. 그럼 bn은 공차가 4고 초항이 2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sn은 이거의 절반 2n제곱, 그리고 따로 안 붙여줘도 되죠. 자, 그럼 구하는 게 S10이죠. S10. 따라서 S10은 얼마? 200. 자, 그 다음 봅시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10이고 유제 3번 공차가 D인데 첫째 항부터 12항까지 합. 자, 이거는 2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플러스 12항. 이게 얼마다? 78이다. 따라서 12번째 항의 값은 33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초항은 마이너스 10이고 12번째 항은 얼마? 23. 아, 아니다, 23이죠, 23. 이게 13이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몇 칸 차이 나죠? 11칸 차이 나죠. 그러면은 11D 차이인데 차이가 얼마야? 차이가 지금 33이죠, 33. 그래서 D는 3. 자, 그 다음 위에 4번. 자, S1은 마이너스 50, S2는 마이너스 94래요. 자, 그럼 이 값에서 A1은 얼마죠? 마이너스 50이라는 거고 A2가 마이너스 44겠죠. 자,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AN은 공차가 6이고 초항이 얼마? 마이너스 50이니까 빼기 56이다. 그럼 SN은요. 자, 이거의 절반 3n제곱 그리고 초항이 같다니까 마이너스 53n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얼마보다 크다? 100n보다 크다. 그러면 3n제곱은 153n보다 크거나 아니 크다. 그래서 nn 날리고 3, 3 날리면은 n은 51보다 크다. 그래서 답은 4번이고. 등비수열 넘어가 봅시다. 자, 등비수열은 뭐였죠? 일정한 수를 곱한 거였죠. 1, 2, 4, 8, 16 이런 식으로 2씩 곱한 거고, 그러면 이때 일정하게 곱해지는 수를 우리는 공비라고 했었고 R로 썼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일반항은 초항에다가 공비를 n-1번 곱한 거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등비중항 A, B, C면은 A분의 B, 공비가 A분의 B인데 B분의 C랑 같으니까 B제곱은 얼마다? AC 이런 식으로. 자, 넘어갑시다. 예제 3번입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니까 초항도 양수, 공비도 양수죠. 자, A3은 9와 같고 A5-A4분의 A7-A6이래요. 자, A3은 AR제곱인데 이게 9죠. 자, A5 빼기 A4, AR 4제곱 마이너스 AR 세제곱분의 A7 마이너스 A6이니까 AR6제곱 마이너스 AR5제곱 이게 얼마? 3. 자, 당연히 0이 아니겠죠. 그래서 AR 세제곱으로 묶으면 R-1분의 여기는 AR 세제곱으로 묶으면 R 세제곱 마이너스 1이 얼마? 3이다.
이게 아니고, 자, A, 아, 잘못 썼네. AR의 5제곱. 잘못 썼죠? AR의 5제곱으로 묶으면 R-1이고, 그래서 A, A 날리고 R-1, R-1 날리고 요거 날려주면은 R제곱이 3이니까 R은 루트 3이죠. 왜냐면 모든 항이 양수니까. 자, 그러면 A8의 값을 구하라고 했나? 자, A8은 아까 A3이 9라고 했잖아. A3이 9. 그러니까 A3에다가 R을 5번 곱하면 되죠. 이거에 5제곱하면 얼마야? 9루트 3. 그래서 얼마? 81 루트 3. 그 다음 유제 5번. 자, 등비수열 이룬대요. 2의 마이너스 세제곱, 2의 2분의 5제곱. 어차피 순서는 상관없겠죠? 그럼 A가 여기 붙거나 여기 붙거나 여기 붙거나. 자, A가 여기 붙을 때는 공비가 2의 2분의 11제곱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7제곱. 이 경우에는 얼마? 2의 2분의 16제곱이니까 2의 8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이 경우는 a제곱이 이거 두 개 곱한 거, 즉 2의 2분의 1제곱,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러면 a는요? 잠깐만. 지금 문제를 잘못 이해했지. A가 여기 오는 게 아니죠. 아까 그 등차 수열 유제랑 잠깐 헷갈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 순대로 등비 수열이니까 a 제곱이 얼마다? 2에 이거 두 개 곱한 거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다. 그럼 a 제곱은 얼마? 루트 2분의 1이 될 거고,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0이 되죠. 자, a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죠. 그래서 곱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자, 그 다음 6번입니다. 6번. 자, 모든 항이 음수. 자, 그럼 초항은 음수고 공비는 양수다. 그렇죠? 자, A3, A2는 마이너스 2. 자, AR이 얼마야? 마이너스 2죠. 자, 근데 A3 곱하기 A5. 자, A3은 뭐야? A2에다가 R을 한번 곱한 거. A5는 뭐야? A2에다가 R을 세 번 곱한 거. 이게 36이니까 R의 4제곱은 얼마? 9다. 따라서 R은 양수니까 루트 3이 될 거고요. AR이 2였으니까 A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
넘어갑시다. 등비수열의 합은 이게 좀 복잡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기 증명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거를 좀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1, 2, 4, 8, 16이라는 등비수열이 있어. 그럼 이거를 다 더할 거야. 근데 여기다가 1을 더해봐봐. 1을 더하면은 요렇게 곱하면 2, 이렇게 더하면 4, 이렇게 더하면 8, 이렇게 더하면 16, 이렇게 더하면 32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원리로 구하는 거고, 그럼 1, 3, 9, 10, 27 이런 식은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자, 여기다가 2를 더해볼게. 자, 2를 더하면은 3이 되잖아. 맞아요? 이거 두 개를 더해봐. 그리고 곱하기 2분의 3을 해봐. 그럼 9가 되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다시 더해봐. 그리고 곱하기 2분의 3을 해봐. 그럼 27이 되죠. 그러니까 이 식을 사실 이 식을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좀 복잡하니까 이거는 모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4번으로 갑시다. 첫째 항이 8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2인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 하자는 거죠. 그러면은 AN을 써봅시다. 한번. 8, 마이너스 16, 32, 마이너스 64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근데 홀수잖아, 홀수. 자, 홀수면은 SN은 플러스, 즉 SN은 양수죠. 자, 그러면은 S1은 8이 되고요. S3는 지금 마이너스 8이 되잖아. 이렇게 더하면은. 맞아요? 그러니까 32 마이너스 8이 됩니다. 그럼 S1은요? 128이라는 여기 뒤에 항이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8, 이렇게 더하면은 마이너스 32니까 마이너스 8 더하기 32 이렇게 되겠죠. S7은요. 그러면 512 빼기 8 더하기 32 더하기 128 이렇게 되겠죠. 400보다 작죠. 그럼 S9는요. 2048에서 이거를 다 더해서 빼는 거잖아. 근데 이건 누가 봐도 400보다 크죠. 그래서 최소값은 9일 때고요, 일단. 그리고 이렇게 안 풀어도 SN은요. 자, 1-rn제곱, 1-r분의 1-rn제곱 이런 식으로. 그리고 초항은 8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홀수일 때를 여기 넣어서 계산해주면은 SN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7번 봅시다.
자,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루트 2인 5. 자, 그러면은 초항은 1, A3은 2, A5는 4. 홀수 차수니까 2씩 커지겠죠. 그럼 1 대입하면은 여기는 1 더하기 4분의 1, 아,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16분의 1 더하기 32분의 1이 되죠. 자, 이거는 굳이 공식 안 쓰고 계산하는 게 더 편하긴 한데 그냥 공식 써서 계산합시다. 초항이 1이고 공비가 얼마인 2분의 1인 등비수열. 그럼 1-2분의 1분의 초항 곱하기 1-2분의 1에 얼마? 항이 하나 6개니까 6개. 그래서 계산하면은 32분의 63이 나와요. 그 다음 8번입니다. 자, 그럼 이게 뭔 말이야? R이 1이 아니고 R은 마이너스 1이 아니다. 자, 어쨌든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 그러니까 SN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점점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TN은 뭐야? 이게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이런 식으로. 자, S10이 200이고 T10이 40이래. 그럼 두 개를 한번 더 해봅시다. 두 개를 더하면은 240은 두 배의 A2 플러스 A4 플러스 점점점점 플러스 A10. 그러니까 A2 더하기 A4 그냥 짝수만 더한 거는 얼마? 120. 이번엔 두 개를 빼보자. 그러면은 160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홀수만 더한 거. 홀수만 더한 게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80이 나온다는 거죠. 80. 그러면은 이렇게 나눠볼까? 그럼 이거는 곱하기 R, 이것도 이거의 R배, 이것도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R이죠. 그래서 R은 얼마야? 2분의 3이야. 나눈 거잖아. 근데 이 값은 얼마야? R 제곱이죠. 그러니까 4분의 9. 자, 이렇게 수열까지 끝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시그마랑 귀납적 추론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수원은 끝난 거예요. 수원은.